사실 그동안 제가 <laughs> 지내는 게 아니었어요. 안녕하세요. 제가 요즘 왜 이렇게 조용했을까요? <laughs> 하지만 조용하진 않았는데 여러분들에게 드디어 이 시크릿을 공개할 수 있다는 거. 지금 영상 앞에 보셨지만 피곤하고 정말 힘이 없고 막 의욕 상실한 그 모습들 보셨죠? 자, 여자분들이라면 딱 눈치챌 것 같아요. 코로나 아니고요. <laughs> 제가 드디어, 아, 말이 안 나오네. <laughs> 어색해서 말이 안 나오나 봐요, 아직. 제가 드디어 임신을 했습니다. 아! <laughs> 진짜 아직 제 스스로 엄마라는 단어가 아직 어색할 정도인데 이제 임신을 했으니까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드디어 말을 할 수 있네요. 제가 이제 지금 이제 12주 지나서 13주 들어가고 있거든요. 이제 보통 보니까 초기 3개월을 약간 불안정한 기간이라서 이제 모든 여자분들이 이제 왜 주위분, 정말 주위분들한테만 말하고 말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. 이제 저도 혹시 모르니까 이제 가만히 있었죠. 자, 드디어 제가 임신을 했습니다. 와, 저 지금 이제 30대 제가 중반이거든요. 하, 진짜 시간이 빠르네요. 제가 드디어 제 남편이와 제가 합쳐진 생명체가 탄생한다는 것에 이미 저는 진짜 약간 이게 꿈인가 생신가 하는 이 정도? 네, 모든 이제 여성분들이 임신을 하면 아마 그럴 것 같아요. 이렇게 좋은 소식을 여러분들에게 드디어 말을 할 수 있어서 정말 너무나 속도 시원하고 좋네요. 사실 그동안 제가 지내는 게 아니었어요. 왜냐면 제가 임신한 지 이제 임태기로 안지 그때가 한 6주인가? 그때였어요. 그러니까 그때가 1월 말, 2월 초? 그때 알고 임태기를 했을 때 이제 두 줄이 나온 거죠. 두 줄 나올 때가 그때가 2월 중순?
또 거기에 또 사연이 있어요. <laughs> 저희는 사실 작년 말 가을? 그때부터 이제 임신 계획을 가지고 있었는데, 이제 사람이 뭔가 계획을 하다 보면 뭔가 마음이 급해지잖아요. 그래서 저희도 이제 임신 계획을 하고 은근히 마음이 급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오는 그런 생리가 없을 때 막 참지 못하고 그걸 또 기다리지 못하고 막 임테기에 쓰고 정말 소위 말하는 단호박이라고 하더라고요. <laughs> 한 줄 이렇게 나온 거 보고 실망을 또 했었죠. 그래서 이번에는 절대 그러고 싶지 않아서 꾹 참다가 한 이제 예정일보다 한 4일 지나고 아, 이제는 확인해봐도 되겠다 하고선 제가 임테기를 이제 썼었는데 딱 두 줄이 떴었죠. 아, 진짜. 그때 그 감동은 아직도 진짜 감동보다는 뭔가 이게 진짜야? 이런 느낌이었어요. 네, 그래서 정말 그때도 얼떨떨했다는, 그때 이제 또 남편한테 또 밝혔었는데 그때 남편도 얼떨떨했죠. 저희는 사실 지금도 얼떨떨해요. 저도 이제 임신 준비를 해보니까 임신이 제가 모르겠어요. 임신이 생각한 것보다 진짜 단순하지 않구나를 정말 확실히 느끼게 된 계기랄까요? 진짜 임신하는 것도 사실 공부가 필요하더라고요. 어떤 거를 준비를 해야 되고, 공부 안 하고 그런 거 준비 안 해도 임신 잘 되는 사람들이 있죠, 분명히. 하지만 그거는 정말 극히 일부라고 봐요. 그래서 저도 사실 공부를 한 케이스는 아닌데 이제 되고 나서 보니까 아, 공부를 조금 뭔가 지식을 어떻게 이루어지고 알았어야 되겠더라고요. 좀 제가 무지했죠. <laughs> 임신은 그냥 쿵 하면 되는 줄 알고, 근데 생명상생은 <laughs> 그게 쉽지 않더라고요. 그래도 이제 지인이 이제 임신한 사람들한테 이제 막 물었죠. 임신을 이제 계획을 하니까 도대체 뭐가 좋은데? 어떻게 해야 되는데? 어떻게 해야 베이비가 생기는데? 이런 걸 물어서 이제 다들 케이스가 다르다 보니까 뭔가 이제 추천해주는 것도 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임신을 하기 위해서 이제 준비했던 걸로는 첫 번째로 매일은 아니었을 거예요. 그래도 규칙적인 운동, 조깅, 걷기가 진짜 좋다는 거예요. 그 임신 준비를 할 때. 그래서 정말 15분, 20분이라도 매일매일 걸으려고 했고, 그 다음에 엽산. 그 엽산이 진짜 중요하다 하더라고요. 저는 임신 전부터 그렇게 몇 개월간 먹어야 되는지 몰랐어요. 그래서 이 엽산을 바로 이제 임신 준비 들어가고 나서 이제 지인이 추천해줘서 임신 이제 엽산을 꾸준히 매일매일 정말 빠지지도 않고 먹기 시작했죠. 그만큼 이제 계획을 했으니까 간절해진 거죠, 사람이. <laughs> 이렇게 저는 전반적으로 뭐 먹는 거야 이제 조금 더 잘 먹고 뭐 그런다고 제가 카페인이나 술을 막 일부러 이제 피하진 않았어요, 그때는. 왜냐면 사실 임신 한 거를 알자마자 카페인이나 뭐 알코올 이런 거 절대 못 먹잖아요. 절대까지는 아닌데 <laughs> 경계해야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저는 준비하는 과정에서라도 그런 너무 스트레스를 받고 싶진 않아서 그래도 줄이긴 했는데 그래도 조금씩 뭐 와인이라든지 이런 거는 그냥 스트레스 안 받고 먹었던 것 같아요. 저도 병원에 이제 임신 준비할 때 여기서 산부인과 가서 물어봤죠. 도대체 임신은 어떻게 해야지 되는 건가요? 했더니 그 의사 선생님 단 한마디였어요. 계산하지 마. <laughs> 생각하지 마. 네, 그런 거를 은근 저희 몸은 다 느끼고 있나 봐요. 생각을 하고 막 신경 쓰고 이런 것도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거 정말 생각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진짜 이런 릴렉스. 이 릴렉스가 가장 좋은 건데 가장 힘들기도 하죠. 또 사람들이. <laughs> 저도 그게 힘들었고요. 제가 드디어 이렇게 임밍아웃 영상을 이렇게 찍을 줄이야. 아, 진짜 감회가 새롭네요. 이제 뭐 새로운 여정이 시작되는 거죠. 또 이제 12주 때 그때 여기서는 이제 3개월 정밀검사 이런 걸 하더라고요. 그래서 또 초음파 사진이 여기 보이시나요? 여기 요 베이비. <laughs> 이 초음파 사진도 있고 정말 신기하긴 해요. 아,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죠. 또 이번에 초음파 이제 정밀검사 했을 때 아무 이상이 없다 그래서 진짜 은근 사실 그런 불안정 기간은 아무도 모르잖아요. 근데 그러면서도 뭐 다 괜찮을 거야, 걔 괜찮을 거야 해도 진짜 사람 일이란 모르는 거니까 그랬는데 이렇게 드디어 3개월 정밀 검사를 하고 나니까 마음이 조금 안정이 돼요. 참 다행입니다. 저는 이제 13주 이제 들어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아마도 정말 신기하게도 <laughs> 이제 출산 예정일이 계산해보니까 10월 중순? 그때쯤 떨어지더라고요. 와, 그래서 이게 정말 약간 한 해의 초에 임신이 되니까 그 이제 막바지에 아이를 출산을 하게 되는 거죠. 근데 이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. 보통 나 애 가졌어 이러면은 뭐 내년에 낳을까 막 이런 게 대부분인데, 그래서 저는 이제 올 한 해가 진짜 엄청난 <laughs> 다이내믹한 건 아니고 엄청난 변화가 있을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여자로서의 변화도 있고 이런 모든 변화가 호르몬에다가 이런 게 다 변하잖아요. 그런 거에 따라서 많은 변화가 있을 것 같고 또 이런 몸이나 벌써 체중이 늘었어요. <laughs> 그래도 입덧이, 저는 다행히 토는 안 해서 다행인데 입덧님이 저녁마다 저를 괴롭혀서 정말 이것도 못할 짓이더라고요. 그래도 며칠 전부터 지금 계속 괜찮아지고 있는데 그래도 약간 아직도 소화가 더부룩하고 약간 입맛이 없는 요런 상태예요. 또 지인분들이 <laughs> 이게 언제 그랬다는 듯이 미친 그 먹덧? <laughs> 정말 먹고 싶은 게 너무너무나 많아지고 멈출 수 없는 그런 게 또 찾아온다는데 지금 입맛을 진짜 다 잃어서 정말 생존하려고 매일매일 그래도 잘 챙겨 먹고 있습니다. 드디어 임밍아웃을 하게 되네요. 진짜 감회가 약간 새롭긴 한데 이제 앞으로 제가 이 임신의 모든 과정이나 에피소드들 이런 거를 자주 업데이트 하도록 할게요. 그래도 아무래도 이런 게 있는 것도 아무것도 아닌 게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또 이것을 제가 나중에 보고 나중에 이제 미래의 베이비? <laughs> 미래의 베이비랑 본다면 너무나 또 새로운 감정을 느끼겠죠? 그래서 이제 앞으로 제 채널에 이런 임신 관련해서 <laughs> 영상들이 올라오더라도 당황하지 마시고 <laughs> 이렇게 저 이제 임밍아웃 했잖아요. 이제 또 저같이 많은 여성분들이 30대에 이제 많이들 준비를 할 것 같아요. 저도 제가 아는 선에서 또 많은 거를 공유하고 나눠갈 테니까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. 그럼 여러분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, 다음 영상 어떤 게 될까요? <laughs> 배가 막 이따만 해서 나오는 거 아닐까요, 제가? 벌써 배가 좀 빵빵하긴 한데, 진짜 지금 청바지가 정말 약간 째인다고 해야 될까요, 벌써? 이제 청바지도 있는 청바지 못 입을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럼 여러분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.